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은혜를 사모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이 한 주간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중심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2장 37절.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아멘. 오늘 저는 라암셋을 떠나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라암셋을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납니다. 구체적으로 애굽에 있는 라암셋이라는 도시에서 출발을 한 것입니다. 라암셋의 뜻은 태양의 아들, 태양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태양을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 태양의 아들이 바로 이집트 애굽의 왕 바로라고 믿었습니다. 즉 태양신의 아들 바로가 다스리는 땅이 라암셋이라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노역을 했으며 그곳에서도 바로를 위하여 충성을 맹세하고 온갖 고역을 다 치렀던 곳이 바로 라암셋입니다. 그러했기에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권능이 너무 강하심으로 그들을 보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도님들이여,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가만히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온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원했습니다. 그 애굽에서 나오려고 사모했고 그 모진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기도했으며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던 것입니다. 저는 인간의 노력이 구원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원하느냐, 이걸 묻는 것입니다.
원하지도 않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출하셨다면 이것은 오히려 그들을 괴롭히는 것이 되기 때문에 구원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갈망이 이루어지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간절히 나오기를 바랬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라암셋에서 떠날 수 있었던 것이지요. 라암셋의 뜻이 무엇이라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태양의 아들, 태양의 아들이라는 곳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전도서에서는 말하기를 태양 아래는 새 것이 없다, 태양 아래는 새 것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태양 아래 새 것이 없다는 것은 이 땅의 모든 인생은 정말 쉼없이 허무하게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태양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1년 365일 떠오르고 가라앉기를 반복합니다. 이것도 태양을 보면서 인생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쉼없이 쉼없이 반복되는 이 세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태양의 아들이라 말하는 바로는 사탄의 상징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적당한 조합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탄의 나라, 이 세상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태양신의 아들 이 바로의 나라는 도대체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쉼이 없는 곳입니다. 허무한 것이 가득한 곳입니다. 바로 그곳이 이 세상인 것입니다. 성도의 마음은 그러므로 세상과 등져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진리가 머물 수 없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방법에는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해처럼 반짝반짝 거릴지 몰라도 그곳에는 그저 허무함과 헛됨과 가득한 사탄의 나라만 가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성도 안에 세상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성도는 자신 안에, 또 교회는 자신 안에 세상을 미워하며 깨어 있어야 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라암셋을 떠나야 합니다. 그곳은 태양의 아들이 다스리는 곳입니다. 화려하지만 헛됨과 허무함이 가득한 곳이 바로 태양의 아들의 나라 라암셋, 이 세상인 것입니다. 성도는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이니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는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떠나야 한다, 떠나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니 꼭 이 세상과 이별해서 수도원으로 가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인가, 그렇게 오해할까 봐 걱정이고요. 혹은 빨리 죽어서 천국을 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걸로 느껴질까 봐 걱정입니다. 그러한 뜻이 아닙니다. 라암셋을 떠나야 한다는 말은, 세상을 떠나야 한다는 말은 성도가 그 마음에 정결함을 소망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그 마음에 거룩을 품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룩을 품으면 성도는 물과 기름이 구분이 되어서 갈라지듯이 성도의 마음에서도 세상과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갈라져서 성도는 그 마음을 구분하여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마음과 정신을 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성도는 꼭 배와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지요. 배는요, 물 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물 속에 가라앉지는 않습니다. 왜냐? 그 위에는 배를 가라앉히지 않는 그 부력이 있기 때문이고, 그 위에는 물속에 살 수 없는 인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는 물 위에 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의 그 자세는 이 세상 나라에 떠 있는 것이에요. 가라앉아서는 안 됩니다. 그곳에서는 우리가 숨을 쉴 수 없고, 그곳에서는 우리가 소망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물 위에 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기본적인 마음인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섞일 수밖에 없습니까? 어쩔 수 없이 세상의 즐거움을 탐닉할 수밖에 없습니까? 이러한 마음을 미워하고 슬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의 마음이고 거룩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인 것이지요. 이 세상에 비록 성도는 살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곳을 향하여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순례자의 마음으로 하루하루 이 땅에서 주님을 갈망하며 그리스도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주신 주님 너무 고맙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이 이해가 되고 설득되는 것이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합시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라암셋은 무엇입니까? 태양의 아들의 나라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인데 이 태양의 아들은 헛된 빛으로서 사탄의 속임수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태양의 특성이 있습니다. 쉼없이 반복됩니다. 이 세상은 그래서 허무합니다. 쉼이 없습니다. 고단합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잠깐 반짝거리는 것으로 만족을 하지만 거기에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찌해야 할까요? 네, 답은 나왔습니다. 라암셋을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의 나라로 우리가 소속되어 그곳에 머물기를 소망합시다. 이제 빛의 자녀로서 살아갈 준비가 되었습니까? 그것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라암셋을 떠납니다. 우리가 거룩한 나라로 떠납니다. 주님의 영역 안으로 들어갑니다. 죄를 버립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마음과 정신과 힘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